내란이라는 단어가 싹 지워져 있습니다. 그리고 가해자에게 퇴로를 싹 깔아준 그런 글인데요. 사태를 축소하는 거에다가 책임 회피하는 수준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. 아예 왜곡하고 프레임을 만들어버립니다. 그리고 통일교 특검을 종교 탄압으로 지금 몰고 있는 이런 글을 지금 쓰고 자빠졌다는 국가 대 반란 문제를 정치 싸움으로 축소하려는 그런 프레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이 쿠데타가 뭡니까? 이재명, 정청래 죽이라 그랬잖아요.
그렇죠.
그런 행위를 했는데 지금 국민의힘이 윤억인 하고 있어요.
네.
후정당이랑 사과도 안 하는데 어떻게 대화하고 공존할까? 날 죽이려고 했던 그런 세력인데 그 다음에 대화하고 공존하려면 저쪽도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. 그런데 이재명이 이혜훈 임명하니까 제명시켜버린다잖아.
그렇죠.
배신자라고. 그게 뭐예요? 어? 그러니까 본인의 판단이니까 그러면 뭐 가서 열심히 하라든가 개인적으로 비판할 수 있지만 당 자체가 너 제명. 그거는 민주당이랑 이재명 정부랑 함께 가지 않겠다는 선언 아닙니까?